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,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.
음, 아멘.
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, 감화, 위로, 평강, 교통, 내주, 함께, 동행, 역사 충만하심에 이 자리에 모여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한 홀리파워 식구들과 그의 가족 친척들과 부산의 교회와 수영로 교회와 한국 교회와 자유 대한민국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국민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.